자, 삼십육억! 닥터 와사비 떴는데 도전 갑니다. 삼십육억 가능 안 가능? 자, 바로 도전. 아, 자, 다시 갑니다. 야! 와, 이거 폭죽해야 되겠다. 아, 폭죽 근데 점수 안 좋은데 얘 끝변도 안 돼요. 이거 해봐서 알아요. 단점이 끝변이 안 돼. 안타깝게도. 아, 일주일에 삼점육억으로는 망해. 삼십육억 못해요. 삼십육억 나오려면 못해도 진짜 사억? 이거 다시 하기 있는 거 맞죠? 다시 하기 있지? 자, 일단 사 점 이 이어서 갑니다. 아, 이거 얘 해야 될 것 같은데? 얘 끝변 못하잖아. 근데 해야 되겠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얘 딱 삼억 나올 거예요. 제가 해봐서 알거든요. 삼억 나와, 삼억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아, 근데 이게 끝변을 못해. 아, 너무 안타까워 진짜. 아! 아, 끝변 했었나? 내 기억으로는 못했거든요? 어? 할 것 같다? 오케이. 자, 이어서 갑니다. 와마? 이거 우유 가야 되지 않나? 아, 좀 알고 있어도 먹기 힘드네. 점수가 좀 불안하다.
안 돼. 어? 뭐야? 어떻게 했어? 와! 아, 어마? 와! 좋았어. 이 정도로 나오면 잘 나오는 건데? 이거는 내가 이길 각이 잡히는데? 이 정도로 나오면? 저희 폭포수에서 진짜 최악의 경우가 뜨지 않는 이상은 이길 각이 딱 잡혔는데요? 야, 람부탄은 진짜 믿고 쓸만 하잖아요? 믿고 쓰는 람부탄. 와, 체력 봐. 이게 맞아? 야, 이거 끝변을 못하네? 와, 막번이 됐으면 진짜 이거 완전 쐐기를 꽂는 건데. 아, 아, 어떻게 하지? 한 번만 더 가볼까?
Don't let me leave, Murph!
리!
No! No!
아, 잘못했다. 아, 나 에그노그 왜 안 했어? 아, 망했다. 아, 다 된 밤에 재뿌리기 진짜. 아, 아, 너 왜 그러니 진짜. 아, 이거를. 아! 와, 하나 넘어갔어. 사억만, 사억은 나오겠죠, 그래도? 이 에그노그였으면 오억이에요. 일억 버렸다. 네, 일억 버렸어. 나름 그래도 사 점 오면, 음, 성공적? 아. 아, 나한테 왜 그래? 몰라, 난 도전이야! 아. 포기란 없다. 제 사전에 포기란 없어요. 그래도 얘 삼억 나옵니다. 무시하지 마세요. 우리 요가 무시하지 마. 가자! 요가야, 힘내. 무시하는 사람들한테 좀 점수 좀 보여줘. 삼억 가능하다고. 와우, 요가야 점수 좋네. 역시 믿고 쓰는 우리의 요가.
호! 아! 아, 그래 간다. 어쩔 수 없지. 왜 가냐면 내가 대박 구간을 망쳐서 이걸로 가는 거예요. 와, 맞아? 점수? 칠, 이? 하지만 다시 간다. 호! 아, 아, 난리 났다. 하, 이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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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끝변 하나? 하지만 난 다시 할 거지. 벚꽃! 아, 삼 점 삼억 나오기 힘든데. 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. 삼억 좀 넘게 나오면 되네요. 자, 마지막! 까하! 수고하셨습니다. 하하. 야, 트러플 점수 왜 이렇게 좋냐? 자, 이렇게 해서 삼십육억 칠천 성공! 근데 진짜 잘 나와서 했어. 아, 일, 이, 삼이 잘 나왔어요.